당신은 어떻게 왜 여기에 오게 되었습니까?
네, 저는 정말 어려서부터 부모님을 일찍 잃고 진짜 그 오빠 올케 밑에서 많은 학대도 받고 정말 힘들게 살았습니다. 그 와중에 너무 힘들어서 집을 나왔고 또 집을 나와서 의지할 데가 없어서 그 누구 소개로 시영엄마라는 분을 만나서 이렇게 있다. 그래도 또 의지할 데가 없어서 남편을 만났습니다. 남편을 만났는데 저도 가난 속에서 고난 속에서 진짜 상처 속에서 그렇게 살았는데 남편을 만난 과정에도 그 남편도 너무 가난하고 힘들게 살았습니다. 그래 그 남편을 만나서 결혼을 해서 딱 10년 만에 또 남편이 세상을 떠났어요. 아이들은 셋 낳고 진짜 어려서 아이들만 두고 세상을 떠났어요. 진짜 저는 거기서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고 정말 힘들었어요. 내가 어려서부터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되나? 왜 이렇게 내가 어려서부터 부모 없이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되나? 정말 죽고 싶었고 그 남편 갔을 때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고 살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아이들을 보니까 내가 어려서 그 고아처럼 살았기 때문에 정말 이 아이들을 내가 거두지 않으면 정말 이 아이들도 나처럼 살아야 되고 진짜 눈앞에 깜깜했는데 정말 아이들을 보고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때문에 살아야 돼갖고 더 의지할 데가 없어서 시집이라고 오니까 너무 가난하고 그 무당신을 섬기고 다 불교를 믿었어요. 그래서 저도 진짜 의지할 데가 없어서 절을 나가게 됐어요. 불교를 믿게 됐는데 30년을 다녔어요. 그런데도 아무 열매도 없고 진짜 1년에 가서 3번씩 가서 기도하고 진짜 해도 내 마음은 항상 갈핍하고 허전하고 위로가 되지 않았어요. 정말 아이들하고 절을 다니면서 부처님한테 기도하면 나아지겠지 그런 소망을 갖고 항상 그렇게 살았는데 달라지는 건 없고 내 앞에 더 점점 더 힘들어갔어요. 사는 게 너무 힘들고 정말 열심히 앞만 보고 살았는데도 남한테 내가 악한 것도 한 것도 없고 진짜 응? 나쁜 짓도 한 짓도 없는데 나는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그런 의문점도 생기고 절을 다녀도 아무 얻어지는 것도 없고 그런 과정에 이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아이들이 커서 큰딸, 둘째 딸 다 여우살이를 시켰어요. 그래 애들을 다 결혼을 시키고 나면 내 근심 걱정은 좀 이제 짐이 내려지겠지 했는데 그건 아니었고 더 많은 고통이 더 따랐습니다. 큰딸은 시집 갔는데 그래서 결혼 생활이 순탄치가 못하고 그 심한 우울증에 빠져서 진짜 너무 힘들어했었어요. 그 가정이 다 깨질 만큼. 그런 거를 제가 보다 보니까 저도 우울증이 생기고 혈압이 200까지 떨어지고 진짜 힘들었어요. 죽을 만큼 힘들고 우리 사모녀가 다 죽음 앞에까지 왔었어요. 큰딸은 우울증이 너무 심해갖고 진짜 누구 만나는 것도 싫어하고 병원을 죽는다고 맨날 3번씩 응급실에 실려가고 진짜 그런 걸 다 내가 볼 때 너무 힘들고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과정을 누가 나 도와줄 사람은 누군가 항상 그렇게 찾았고 그러는데 어느 중 이 딸들이 절을 가자게도 부처님한테 가서 같이 절하자고도 안 간다고 그러고 교회도 가자고 그러면 갈 줄 알았는데 안 간다고 그래요. 그런데 집에서 하나님을 찾으면서 기도하면서 말씀은 보고 있더라고요. 성경 말씀은. 그런 도중에 이제 내가 너무 힘들어서 언니를 통해서 교회도 또 나가봤어요. 그 절 30년 다니던 거를 접고서 교회도 한 몇 개월 다녀봤는데 거기 갔는데도 불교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갖고 이제 마지막으로 지푸라기라도 어떻게든지 딸을 살리고자 마지막으로 무당집까지 가서 굿도 해봤고 정말 안 해본 거 없이 지푸라기라도 잡을 심정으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래갖고 아이들이 이제 답답하니까 동영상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교회를 다녀보려고 여기저기 더듬었어요.
어느 교회를 나가야 우리가 잘 선택을 할지 하고 그렇게 나갔는데 동영상을 들어가다 보니까 우리 카페에 우리 선생님 동영상을 보게 됐어요. 딸들이. 그래갖고서 여기저기 다 찾아봐도 다 참된 게 없고 여기 선생님 동영상을 보니까 마음에 닿는다고 이제 그렇게 하고서 선생님한테 한번 가보자고 딸들을 통해서 그렇게 해서 선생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교회나 세상에서 배운 가르침과 이곳에서 가르치는 가르침이 무엇이 다릅니까?
절에 30년 다니면서도 배운 거라고는 거기서 가르치는 거는 부적 딸랑 몇 장 써주고 그냥 절만 하면 그냥 다 얻어질 것처럼 그렇게 했는데 아무 얻어진 것도 없고 열매도 없었어요. 그리고 또 교회도 나가봤고 그 교회도 몇 번 가봤을 때 그 목사님 말씀 일요일 날 이렇게 가면 그 말씀 한 구절 갖고 세상 얘기, 자기 가족 얘기, 자식 얘기 그런 것뿐이었지 저한테는 아무런 마음에 오는 게 없었고 느낌이 없었어요. 그래 여기도 아니구나 그런 걸 느꼈고, 그런데 우리 이제 여기 선생님을 처음에 만나러 갔을 때는 우리 사모녀가 선생님을 찾아갔을 때는 아, 내가 정말 이런 세상 사람들하고 정말 우리 선생님 가족들은 달랐어요. 정말 따뜻했고 정말로 정성으로 우리를 이렇게 대접하시는 것도 달랐고 정말 이 선생님 말씀을 듣고 따르면 우리 사모녀가 이 죽음에서 벗어나겠구나 그런 느낌을 받았고 정말 그 말씀을 듣고 나니까 왜 우리가 가난 속에서 고난 속에서 이렇게 아픔 속에서 상처 속에서 왜 이렇게 살았다는 거를 선생님을 통해서 알게 됐어요. 그리고 정말로 선생님을 이제 따라서 이렇게 이곳에 와서 우리 큰딸이 진짜 내가 여기 와서 3년 동안에 그 선생님을 통해서 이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그 아프던 정말 심하게 아프던 그 병을 치료하는 과정도 다 봤고 선생님 그 말씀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선생님 사랑으로 여기 우리 한 가족들 사랑으로 기도로 그 나아가는 과정을 다 지켜보고 봐왔어요. 정말 그랬을 때 어느 세상 불교와 교회 그런 진리보다도 진짜 우리 선생님을 통해서 이 진리의 말씀은 무엇보다도 바꿀 수 없는 진리다는 걸 알았고, 그 과정 체호를 우리가 다 했었고, 정말 사랑이라는 걸 정말 느꼈고, 어느 곳에서 나는 어려서부터 부모 사랑도 못 받았고 어느 누구 사랑도 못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기 와서는 우리 선생님 그 사랑, 여기 가족들 사랑, 정말 그 나를 위해서 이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 눈물로 기도하는 그런 걸 봐왔고요. 정말 그 사랑이라는 걸 어려서부터 그 못 받았던, 내가 사랑을 못 받았기 때문에 아이들한테나 누구한테나 나도 그런 사랑을 해준 적도 없고, 그런데 그 세상에서 못 받아봤던 그 사랑이라는 거를 여기 와서 우리 선생님을 통해서 우리 가족들을 통해서 정말 그 사랑을 느꼈고요. 정말 우리 사장님은 불교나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나 무교나 어떤 사람이라는 걸 이렇게 이끌어서 여기 이렇게 오게끔 하시는 능력이 권세가 계시고요. 우리가 여기 안 왔으면 우리 사모녀는 다 지금 이 세상 사람이 아닐 거예요. 정말 우리 선생님이 정말 구세주시고 여기 안 왔으면 우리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니고 다 죽었을 거예요. 그래 정말 너무 여기 온 게 너무 감사하고, 우리 딸들 <laughs> 이렇게 나아가는 거 보니까 너무 하나님한테 감사하고 우리 선생님한테 감사하고 가족들 그 기도 속에서 정말 그 눈물로 기도하는 그 과정에서 정말 그 사랑을 맛보게 됐고, 정말 이곳에 온 걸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정말 이곳에 오셔서 나 같은 상처 속에서 아픔 속에서 고난 속에서 그걸 사는 사람, 사시는 분들 정말 이곳에 오셔서 진리가 뭔가, 진짜 하나님의 사랑이 뭔가, 정말 이 세상 어떤 누구보다도 정말 우리 하나님은 다 깊은 곳까지도 상처까지도 다 치료해 주시는 그 능력이시고 진짜 권세가 있다는 것을 느끼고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당신은 그러면 무엇을 얻었습니까?
여기 와서 진짜 세상에서 몰랐던 것들, 정말 내가 왜 세상에서 진짜 열심히 잘 살았다고 생각하는데 정말 세상에서는 죄만 짓고 진짜 하나님 앞에 진짜 부끄러움 속에 살았고, 아무 가치 없는 것들만 쫓고 살았어요. 근데 여기 와서는 그 사랑을 맛보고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권세로 그 말씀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이렇게 다 나가는 걸 보면서 얻었고, 정말 내 마음속에 정말 이곳에 온 것을 너무 감사하고 정말 그 평강이라는 걸 맛을 봤어요. 세상에서 정말 찌들고 열심히 진짜 그 살고 했는데도 그런 맛을 못 봤는데 여기 와서는 이제 그 혈압약도 안 먹지, 이 딸들 지금 이 아픈 것도 정신과에서는 정신과 치료까지 받으면서도 약을 한 주먹씩 맞아도 병이 낫지 않았고 진짜 그랬는데 여기 와서는 병이 지금 다 나아가고 저도 혈압약도 안 먹고 우울증 약도 안 먹어도 진짜 이 마음에 항상 감사하고 평안함을 얻고 진짜 편안하고 정말 이곳에 왔다는 걸 너무 감사하고 정말 또 감사합니다.